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최서연입니다. 오늘은 호흡과 코어의 활성화를 기초로 한 브릿지 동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매트에 누워서 필라테스 호흡인 흉식 호흡을 해볼게요. 갈비뼈 위에 네 손가락을 하나하나 끼워 넣듯이 올려놓고 엄지손가락은 등 뒤쪽으로 걸어주세요. 코로 숨을 마시면서 갈비뼈를 좌우로 늘려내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후 손가락이 서로 가까워지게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후. 숨을 마실 때 갈비뼈가 위로 부풀어 오르거나 어깨가 으쓱하는 느낌이 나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고 갈비뼈를 좌우로 내쉬면서 후 서로 가까워지게 마시고 내쉬면서 후. 가슴이 위로 부풀지 않게 갈비뼈를 좌우로 늘리는 거에 집중하면서 호흡을 이어갈게요. 호흡을 하시면서 배가 위쪽으로 볼록해지지 않도록 손을 배 위에 올려놓은 상태로 호흡을 하셔도 괜찮아요. 코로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고 돌아오셨을 때 갈비뼈 뒤쪽이 떠 있으시면 안 돼요. 명치를 무겁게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 꼬리뼈도 무겁게 바닥 쪽으로 눌러볼게요. 허리 뒤에는 손바닥이 살짝 들어갈 수 있는 아치가 만들어질 거예요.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꺾이지는 않게 손가락 끝이 살짝 들어갈 정도. 누운 자세에서도 뒤통수는 길게 써서 뒤통수로 바닥을 꾹 밀어주시고 턱끝이 천장을 향해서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옆에서 봤을 때 허리 뒤에 손바닥이 살짝 들어가는 골반이 평평한 상태가 골반의 중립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흉식 호흡과 함께 골반의 움직임을 통해서 코어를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코로 마시면서 갈비뼈 좌우로 늘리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후 했을 때 복부를 같이 수축하는 힘으로 허리 뒤에 공간을 완전히 없애볼 거예요. 다시 마시고 중립, 입으로 내쉬면서 후 했을 때 골반이 내 몸쪽으로 기울어진 상태. 마시고 내쉬면서 후 허리 뒤에 공간 완전히 없애주시고 마시고 갈비뼈 늘리셨다가 내쉬면서 후 갈비뼈 조이고 복부는 납작해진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허리 뒤에 있는 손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 복부가 수축되고 골반이 내 몸쪽으로 기울어진 상태가 골반의 imprint 상태예요. 흉식 호흡과 함께 골반의 움직임으로 코어를 활성화하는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마시고 다시 중립 상태, 내쉬면서 후 갈비뼈 조이고 복부를 수축해서 imprint. 다시 마시고 중립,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고 갈비뼈 늘렸다가 내쉬면서 갈비뼈 조이고 복부 수축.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골반의 imprint 상태를 정확히 만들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 수축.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이 상태에서 정지. 이제 복부가 수축된 상태 그대로 허리 뒤에 빈틈이 생기지 않아요. 골반도 imprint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호흡을 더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tabletop 들어 올리셨다가 마시고 버티세요. 내쉬면서 다운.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다리 tabletop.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면서 후. 그동안 복부 수축 상태가 풀리시면 안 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tabletop. 마시고 버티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내려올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Tabletop. 마시고 버티세요. 복부 수축 풀리지 않게 내쉬면서 다운. 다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후. 복부 수축된 상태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올게요. 다시 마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후. 다리는 가볍게 쓰셔야 돼요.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면서 다운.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Tabletop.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면서 다운. 골반은 계속 imprint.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버티고 내쉬면서 다운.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후. Tabletop. 마시고 복부 수축 상태 그대로 내쉬면서 내려올게요. 잘하셨어요. 골반은 중립 상태, 평평한 상태로 다시 돌아왔다가 호흡으로 반대쪽 시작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갈비뼈 조이고 복부 수축 상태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 tabletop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면서 다운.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후 tabletop 마시고 버티세요. 내쉬면서 내려올게요. 그동안 복부는 수축, 골반은 imprint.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tabletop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면서 다운. 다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후 왼다리 tabletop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는 순간에도 골반은 imprint, 복부 수축되어 있는 상태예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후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면서 다운. 마시고 내쉬면서 후 왼다리 tabletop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면서 다운. 그동안 허리 뒤에 손가락이 빈틈이 생기지 않는 걸 확인하면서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허리 뒤에 빈틈 없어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마시고 내쉬면서 up. 그 상태 그대로 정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다리도 tabletop 만들어 볼게요. 이제 다리는 흔들리지 않아요. 복부는 수축된 상태 그대로 손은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갈비뼈 닫고 복부 수축하는 힘으로 curl up 할게요. 후, 목을 너무 꺾지 않게 셋, 후, 날개뼈를 통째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넷, 후, 손끝이 길어져요. 다섯, 갈비뼈를 닫아서 복부 아래쪽으로. 여섯, 후, 그동안 무릎이 멀어지지 않게. 일곱, 후, 골반은 계속 imprint. 여덟, 후. 잠깐 버티셨다가 내려올게요. 고생하셨어요. 다리는 산모양으로 내려놓으시고 두 정강이를 부드럽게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 볼게요. 허리가 너무 들리지 않게 좌우로 도리도리 십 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올게요. 고개를 잠깐 들어서 내 다리를 골반 넓이로, 내 가장 튀어나온 골반 뼈를 기준으로 무릎 중앙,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이 일직선일 수 있게 해주세요. 다리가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게 발 안쪽도 똑같이 바닥을 향해서 무겁게 눌러주신 상태.
다시 명치는 바닥 쪽으로 무겁게 꾹 눌러주시고 꼬리뼈도 매트를 향해서 무겁게 꾹 눌러주세요. 허리 뒤에는 손바닥 살짝 들어가요. 골반이 중립 상태에서 호흡으로 다시 시작해 볼게요. 숨 마시고 갈비뼈 늘리셨다가 내쉬면서 후 갈비뼈 조여내시고 마시고 늘렸다가 내쉬면서 후 조여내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할 때 이제 복부도 같이 수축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 수축, 골반의 imprint. 마시고 중립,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고 중립 돌아올게요. 이 호흡 그대로 브릿지 이어가실 거예요. 손은 엉덩이 옆에 내려놓고 하실 건데 저는 한 손을 올려서 보여드릴 수 있게 할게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후 복부 수축이 완전히 돼 있는 상태에서 꼬리뼈부터 하나씩 스티커를 뜯어내듯이 억지로 올라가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여낸 갈비뼈부터 척추뼈를 하나 하나 순서대로 내려놓을게요. 중립 상태까지. 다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갈비뼈 조여내고 수축된 복부 그대로 꼬리뼈부터 천천히 척추뼈 하나하나 순서대로 올라갔을 때 허벅지랑 복부 앞면이 완전히 일직선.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척추뼈 하나 하나 순서대로 중립 상태까지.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엉덩이가 아무리 올라가려고 해도 골반이 튀어나가지 않아요. 복부로 막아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중립 상태까지. 마시고 내쉬면서 조여낸 갈비뼈 수축된 복부 그대로 올라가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척추뼈가 하나하나 분절해서 움직임이 생길 수 있게 골반은 중립 상태까지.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imprint로 시작해서 복부가 수축된 상태로 엉덩이 꽉 밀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후 돌아올게요. 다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갈비뼈 조이고 골반 imprint로 시작해서 척추뼈가 하나하나 분절. 마시고 버텼다가 내쉬면서 다운할 때도 척추뼈가 차곡차곡 순서대로 움직이고 골반도 중립 상태까지. 마시고 내쉬면서 후. 올라왔을 때 날개뼈 전체로 매트 눌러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척추뼈 하나, 하나, 꼬리뼈 내려왔을 때 중립 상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 꽉 조여져 있고 엉덩이도 꽉 조여져 있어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중립 상태까지 돌아올게요. 고생하셨어요. 오른쪽 무릎은 오른쪽 팔로, 왼쪽 무릎은 왼쪽 팔로 V자로 넓게 끌어안아 주시고 좌우로 도리도리 하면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올게요. 다리를 산 모양으로 세워서 오른 다리를 사자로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 두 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끌어안을게요. 네, 오른쪽 무릎이 내 몸쪽으로 너무 무너지지 않도록 꾹 밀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무릎 부드럽게 펴내셨다가 둘, 후, 셋, 다리 뒤쪽을 부드럽게, 넷, 후, 정지, 발목 접을게요. 하나, 후, 둘, 뒤꿈치 길어지게, 셋, 후, 넷, 후, 정지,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올게요. 다리 조심조심 내려놓아 주시고 반대쪽 왼쪽 다리를 사자로 올려놓고 오른쪽 허벅지 끌어안을게요. 왼쪽 무릎 무너지지 않게 꾹 밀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후, 무릎 펴내셨다가 둘, 부드럽게, 셋, 다리 뒤쪽을 쭉 펴주세요. 넷, 후, 정지, 발목 접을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뒤꿈치 길어지게, 넷, 후, 정지, 십 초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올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끝까지 운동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오늘 하루만큼 더 건강해지기로 해요.